저는 이게 빨리 안 나오더라.
좀 시간이 걸립니다.
아니, 일찍 사, 삼, 이십오 분에 딱 해놨는데도 안 와.
응. 예. 내가 올리는 게 이십구 분, 삼십 분 올리거든요.
그리 해도 내가 그 딱 이리 맞추고 있는데 안 되더라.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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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작했잖아요. 그죠?
예,
시작했는데 아직 안 뜨지 않습니까? 음. 이제 돌겠다. 아직도, 아직도 안 뜨네. 시작이 됐는데, 왜 안 뜨지? 이제 되네.
응,
한참 걸리지. 음, 왜 이렇게 자꾸 돌아간다뇨? 이제 됐다. 자, 오늘 백오십칠 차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고래지는 아하금 일신중 적현무진신 편제 간음전 일일무술의 옴바라미 옴바람 아모 보보제리 가리다리 다타다야 나모 보보제리 가리다리 다타다야 나모 보보제리 가리다리 다타다야 아항유 간음대성자 자용신묘 비원우심 위접인중생 내 상처 미타불찰 입적정 약신공양지 입적정삼매우불이 백화도량 보흥시방 심성우고 불이일벌 찰찰현심 야학신공양지의 필차 감통진염 유국예수 무헌불종시 사바세계 차사천하 남섬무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시 어병로 비봉산하 약사정사 법화수월도량 간음전 금차 지극정성 헌공바른제자 약사정사 주지진여 보리양부제 이금을금일 건설법연 원통교주 관세음보살 아한기묘호원자 우후보기 친소편의 표심망 무화이보은 안고자문 청명월 이공이곡주 참사어보굴 청부향년 앙표일신 스님 단정 나무일심 봉청 향고절처보타락가산도량교주 삼십이영신 십사무후외를 사부사어덕수용무예 팔만사천 사카라수 팔만사천 모타라비 팔만사천 청정보모 혹자호계 분영상체 응제중 심소원구 발고열악 대자대비과 한자제 보살마하살 유원자비 강림도량 수차구홍양 향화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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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가는 무설설 남순동야 불물물 병상녹양 삼재야 암전치죽 시방중 고아일심 김영정내 큰자하지는 묘보리 자성장엄 재불자이 성정각 악음 헌자 여겨시 자타일시 성불도 옴바라미나야 사바하 옴바라미나야 사바하 옴바라미나야 사바하 정법계지는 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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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장 감노다 봉응간음전 감찰 금감 신원수 해납수 원수 해납수 원수 자비 해납수 신흥공양 순하일제작은 성욕공양제유한 소장가지 지변악류 삼보덕사가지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법 나무 시방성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법 나무 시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법 나무 시방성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법 나무 시방성 무량유도 자재강명성 여러편시제 살베다타다 바루기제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나망 살베다타다 바루기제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나망 살베다타다 옴 삼마라 삼마라 옴 시감노수지는 나무 소로바야 타다야 다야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 나무 소로바야 타다야 다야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나무 소로바야 타다야 다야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일자수룡간지는 옴 밤밤밤마 옴 밤밤밤마 옴 밤밤밤마 옴 밤밤밤마 유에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지심정 내공양 보문시연 원력공심 대자 대비 관세음보살 지심정 내공양 심성구고 응제중생 대자 대비 관세음보살 지심정 내공양 자보처 남순동자 후보처 해상용왕 유원대자 대비 관세음보살 수차공양 명훈가 필요 원공법계 제중생 야타일 성불도 보호공양지는 오마나 삼바바바라움 오마나 삼바바바라움 오마나 삼바바바라 보호해양지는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다 사람아 자그라바라움 옴 삼마라 삼마라 미만다 사람아 자그라바라후 원성지진한 옴마모가 살바다 사다야 시베 옴마모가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마모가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옴복을 짓는 옴모로호로 사야무케사바 옴호로호로 사야무케사바 옴호로호로 사야무케사바 나무 보무시여 원려공심 대자대비 구고구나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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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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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나무 보문시연 원력공심대자대비 구고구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멸업장기는 옴마로롭게 사바하 옴마로롭게 사바하 옴마로롭게 사바하 구족신통력 강수지방변 시방제국토 무찰불연 신고알심 김영정내 원멸 사생육도 법계요정 타급생내 제업장 아금참회 개수례 원제제장 실소제 세세상행보살도 원이차 공덕 복업어일체 아등여중생당생극락구 동경무량수계공성부불도 항고 대자대비 관세음보살 불사자비 허수난감 상내수수 공덕회 회향 삼처 희로헌만 지사바세계 자사천하 남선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진주시 허병로 백이십팔 비봉산 아래 약사정사 법화수월도량 관음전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지극한 정성으로 관세음보살님정 공양 올리오며 발언 없는 약사정사 주지 보리양부제 금일 유튜브 실시간 동참발언 제자 박두전 본문행 황희 강기봉 김둘남 강영둘 황희 등부제 금일 기도 동창공덕과 관세음보살님 조성불사의 설판자 동참자 오명규 정하수 오지훈 전혜진 김낙현 송금목 김동환 김미진 김유미 김용호 고권영 김태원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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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호 방성용 송윤아 김재만 김노빈 최진천 최정윤 최지훈 최수윤 최선병 최희광 최은실 최은영 김송각 정성 김민영 김민영 김민석 이훈이 이경민 강대욱 강대인 강두영 강태연 이종원 여, 이현태 여무엽 여창일 김기호 김기문 마강희 최도영 강민수 강민지 김정용문 박기덕 지옥정 주원호 주원명 이미정 요철 정성철 정희철 정한수 정한규 김은혜 이도영 김경미 신미자 신규열 릴리아나 김재수 김건수 박두희 박성수 장순달 김현주 배병희 황희 최은정 최정민 김하용 김삼용 강병선 강백민 강태영 조창렬 하성훈 강민수 강민지 김영 재판호 최진수 강순영 조영자 김영진 김종진 장정한 기, 강영희 강현수 노정현 강동우 강창우 이상수 정천수 이동희 설기공사 공명 김원차 구태균 구혜린 강민주 하성무 최인영 강어정 최유진 최유준 백준수 심연옥 이건호 이인석 황성우 최수진 송현희 두덕만 김둘랑 두태경 김장은 양회성 김재호진 김한 김신우 강수정 송기영 고정선영가 고이복순영가 전혜린 양성 양지 양호동 이, 이종생 고형남 강성훈 전순희 김재범 정미 김국진 김인성 김홍채 장정혜 김강재 박선영 김희석 김석관 박정훈 이희준 이선우 박기종 김홍자 박규태 박수지 배수구 배지호 등 광선 강초지 백선자 이순남 등 보체 이차 인연공덕으로 일체 병고와 재난이 소멸되고 사대 건강하고 육근 청정해지며 복과 덕이 구족하고 수명이 길어지고 편안하며 태평하고 부귀영화 누리며 마음속에 구하는 모든 소원이 뜻대로 이루어지다. 그러한 뒤에 원하옵나니 항하사의 모래수와 같이 많은 법계의 한량없는 불자들이 꽃으로 장엄된 화장세계에 논일며 깨달음의 도량에 들어가 항상 화엄세계의 불보살님을 만나 뵙고 모든 부처님의 크신 광명을 입어 무량한 죄업은 물록 소멸되고 한량없는 큰 지혜를 얻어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단박에 이루어 널리 법계 모든 중생 제도하여 부처님의 크신 은혜 갚기가 원하옵나이다. 세상의 날적마다 보살도를 향하여 마침내 일체지가 원만히 이루어져 일체 중생이 고통 없이 편안하여지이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나무 마반야 바라밀. 자, 스님 오늘도 보량 언니도 고생 많았답니다. 귀요미 보살님, 건조한 건조하기만 날씨에 잠시나마 비 오는 줄 알고 반가웠네요.
누가?
허허허. <laughs> 이 양산이 어? 보인 보문에 갖다 놓은 건데 너무 예쁘고 딱 맞지요. 자, 오늘도 기도한 이 공덕으로 관세음보살님의 가피가 충만하여 바라는 바 소원이 날로 날로 업장소멸하여 소원성지하소서. 자, 네, 그거 한번 보여주려고.
우산이 있는 줄 알았는가 봐.
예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리향. 야, 천리향 꽃이 이만큼 피가지고 향이 너무 좋지요.
냄새도 보내주세요.
향 맡아보세요. 천리향 냄새에다가 또 스님이 좋아하는, 자, 우리, 예, 금붕어 <laughs> 스님의 반려어류다, 반려어류. 음, 자,
자, 조심하세요.
음, 네. 향기도 좀 보내주세요. 안 그래도 향기 갔는데 아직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못 갔나 거기까지. 이야, 참. 그죠? 이쁘고 향이 좋죠. 향은 바람을 걸러서 간다는데 인향은 어디까지 못 가는 데 없다 그랬죠. 사람의 향기는. 향기가 느껴집니다. 아직 안 갔어. <laughs> 우리 두 사람 기도하는 인향을 맡으십시오. 예. 스님 향냄새에 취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마칩니다. 좋아요 안 누르시면 빨리 눌러주세요. 아, 바람이 불이 시원하게 참 좋습니다.